저거를 왜 저 씨발 저 낚시소년으로 변신하지?
가시나무처럼 떨리는 늙고 병든 손가락으로
타겟 잡기 어려워서. 아, 나 그지 같은 놈 저.
비겁한 변신에게 치욕스런 추노를 당한 엔틱보스.
오케이. 아, 나 이거 어떻게 타겟 잡냐? 도펠 변신은 비겁한 변신 같아요. 지 혼자 안 찍혀.
지 혼자 안 찍히는 비겁한 변신을 뽑기 위해
자, 이거 뭐 일단 패키지 다 샀고요. 변신으로 갑시다.
오늘도 엔틱보스는 패키지를 구매한다.
비겁한 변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오늘 패키지부터 하자. 변신으로 갑시다. 비겁한 변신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 이거부터 깝시다. 10,000개, 20,000개, 50,000개. 10만 개 하나 나왔어요. 예, 10만 개, 5만 개, 2만 개, 10,000개, 뭐 요렇고요. 자, 일단 요거 깎고, 이게 중요하지. 퓨어 엘릭서 10개에서 100개까지 나온답니다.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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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까지 나온다며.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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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자, 올 10개 나왔고요. 100개까지 나온다고 하더만 올 10개 나왔습니다. 한결같이 10개네. 한결같이 10개야. 좋았어. 이제 변신 신비한 뽑기부터. 이 서버에서 짱구한테 너무 많이 죽었어. 근데 짱구한테 많이 죽기는 했는데 짱구 덕분에 많이 세졌다. 컨트롤 많이 늘었지. 쟤랑 싸운다고. 이제 약간 대포 서버에 가도 자신감이 생겼어. 금요일날 대포 서버 이전 무조건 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파란 거 2개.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게 중요하지. 최상급. 대포 가면은 1초 삭제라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닐 거야. 일단 한번 가보자. 똥인지 된장인지 먹어봐야 아냐고 하는데 먹어봐야 알 것 같아 나는. 일단 녹차. 아재 부탁인데 카브 안 들어가면 총을. 오케이, 빨간 거 1개 성공. 오케이. 패키지에서 빨간 거 하나 나오면 쌉 성공이지. 이거지. 이 맛에 하는 거지. 이 맛에.
두 개 나오면 더 좋고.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아이고, 커상님은 올록이라고. 오케이! 봐봐! 잘 나오잖아. 두 개. 오케이. 영웅 두 개. 대성공. 오케이! 세 개! 대대성공. 오케이, 네 개! 오케이, 네 개! 무슨 일이고, 이거. 오케이, 네 개. 초대박 성공. 리모컨이라니, 왜 그래. 오케이, 5개! 오케이, 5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왔지? 팩만 깠는데 이렇게 나왔는데? 부모 연장 안 해주려고 퍼주는 중이라고. 오늘 도펠각이라고? 아유, 설마. 퇴직금이라고? <laughs> 자, 이거 몇 개입니까, 이거? 3장이네. 여기서 또 나오면 어떡하지?
Nope.
그럼 6장인데 또 나오면? 오케이! 아이씨, 아, 이거 괜히 이거 시청자님들 배 아프게 왜 그런지 모르겠네. 아유, 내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자꾸 이렇게 떠도 되나? 일단 다 확정 때릴게요. 와, 이거 오늘 도펠 가는 거 아니야? 자, 이거 어떻게 할까? 두 번 한 번에 갈까? 한 땀 한 땀 갈까? 한 땀 한 땀 해야 된다고? 한 번에? 한 방에 맞아. 알았어. 좋았어. 제발. 아, 제발요.
하디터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진짜로다가. 자, 일단 갔어. 요거 한 개 먼저. 뒤에 거 먼저 가자. 아니다, 앞에, 아니다, 뒤에 거 먼저. 딱! 오케이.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스택 쌓았어. 스택 쌓았어. 괜찮아. 아, 근데 여기서 전설 뜨면은 진짜 신화 나올 것 같은데. 아, 딱! 아이씨. 아, 괜찮아. 스택 쌓았어. <laughs> 스택 쌓았어. 아유, 오늘 또 기분 상큼하네. 기분 상큼했네요.
뭘 편안해. 아, 그래, 맞다. 아, 다행이네. 여기서 내가 전설 떴으면은 밥 먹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얹히고 막 그럴 뻔했네. 됐다. 이제 뭐 해야 되노? 엘릭서를 좀 해라고. 엘릭서. 아, 엘릭서 제조. 이걸로 가는 거지. 이거를 16개로 할 것인지 아니면 0.01%로 하프 엘릭서 100개를 주는데, 하프 엘릭서 한 개가 70%고 10개가 나올 수도 있고 100개가 나올 수도 있네. 너네 이거 해가지고 나 이거 100개 뜨면은 너네 소화불량, 너네 은칠, 자, 밥 먹으신 분들 은칠 수 있습니다. 소화불량 갑자기 불편해질 수 있어. 오늘 좀 날이야. 하나가 나오는 게 한 개만 더 해볼까? 0.01% 확률로 100개 나올 수도 있는데 또 한 개네. 3개를? 어? 잠깐만, 방금 몇 개 준 거야? 돈 먹었나? 아니 이거 3개 하면 3개 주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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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개! 우와 대박! 3개 했는데 12개 나왔어! 봐봐, 내가 은친다 했잖아. 지금 또 불편한 사람들 또 생겼네. 또 해볼까? 또 해볼까? 또 12개 나오는 거 아니야? 돌리라고? 지금 좀 불편한 애들 있는데 나 개이득 봐서 불편한 애들 자꾸 나보고 돌리라 돌리라 해가지고 나 본전치게 하게 만들라고. 돌리라 돌리라 하려고. 응, 안 돌려? 안 돌리고 100% 해야지. 안 돌려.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죽어라 늙은이 배 아파서 죽겠네요.
100% 할 거야.
시부레 오늘 뭐야 으.
100% 할 거야. 안 돌려야지. 이득 받거든. 안 돌려야지. 엘릭서 먹어야지. 복용해야지. 바보 아닙니다.